원딜만 괜찮으면은 진짜 제가 오지게 모실 수 있거든요. 묻혔어!
꼴도 안 난 새끼양처럼 굴지 말고
아, 나 저 녀석.
개꿀잼 해피윈TV.
템트리 순서는 상대를 보고 유동적으로 진행합니다.
한번 해볼까?
어. 극진이 그대를 모시겠습니다. 이거는 극진히 모셔야 된다.
님 감사해요.
엉덩이 냄새, 엉덩이 냄새 맡으면서 따라다니기. 근데 야스오 궁 생기기 전까지는 쟤네 할 거 없는데. 마이 온다. 극진히 모셔! 묻혔어!
꼴도 안 난 새끼양처럼 굴지 말고 제대로 쳐보라고.
아, 나 저 녀석. 극진해, 극진해, 극진! 이 껌딱지, 루시안 껌딱지 돼야 된다, 지금.
좋은 친구들과 보내는
자, 신명나게, 루시안 신명나게 해주는 거야, 그냥. 지금 여기 거의 버렸단 말이야, 알리가, 야스오.
자, 브라움님이 나가신.
아니, 진짜야, 왜 그러냐. 리신이 그냥 다 터트리고 있네. 미치겠네. 어? 3대 0인데 이걸 리신이 그냥 4대4 만들어주네? 제가 원래 원딜 답 없으면은 내가 올라가고 막 그러는데.
좋은 친구들과 보내는 이게 돈!
아니, 이거 당했어. 제발 죽어, 제발 죽어! 빨리 와, 리신 여기 와라, 리신 와라. 야스오 딸피다. 이건 잡아주겠지? W, Q, 맞추고. 오케이.
더 빛나는
아, 이거 야스오의 진입을 어떻게 막아주지? 야야, 이거 잘하면 다 죽는다.
친구들과 보내는 즐거운 시간. 이게 돈!
제발. 오케이, 오케이. 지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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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켜! 극진이.
똘똘하고 따끈한 우유나 한 사발 하지 그래.
찐이, 찐이, 극진. 근데 아래 뭐냐, 아래 뭐냐.
언제나 나만 믿으라고.
마이 백도 뭐야.
언제나 이 브라움만 믿으라고.
찐이, 찐이, 극진! 빰빰. 아, 여기서 이제 루시안이 야스오만 잡았으면은 더 빰빰. 다나, 다나? 너에게 닿기를! 미안해, 미안해, 소. 들어와. 오케이. 들어와. 나는 미끼였을 뿐이고.
완벽해.
아, 루시안이 힘을 발휘하나? 극진이의 힘을 발휘하나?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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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제발, 제발. 제발, 제발. 마이 춤춘다. 나왔어. 형 왔어, 형 왔어. 형 왔어. 형 왔어. 대머리 형 왔다. 탈모약 내놔라. 대머리 왔다. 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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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고.
돌아서는 게 현명한 법이지.
들어와. 들어와. 들어왔어. 나이스. 고마워.
맛을 봐라.
들어와.
언제나 이 브라움만 믿으라고.
모두를 케어한다. 적팀 항복! 뿜뿜! 뿜뿜! 역시 금화 루시안 극진히 모시기 성공! <clears throat> 아, 원딜만 괜찮으면은 진짜 제가 오지게 모실 수 있거든요. 누가 저번에 그랬지. <clears throat> 좋은 서포트 많은데 왜 직스 서포트 하냐고. 그거 원딜이 이상할 때만 하는 거야. <laughs> 네. 좋습니다.